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공과 의를 행할세. 사무엘하 팔 장 십오 절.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우리나라 국민 중에서 지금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흡족해할 사람이 몇이나 되고, 또한 나라 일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국민들에게 박수받을 만한 분은 몇이나 될까요? 아마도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국민이면서도 나라 일에 관심이 없고 부정적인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성도는 모든 상황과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다윗 같은 위정자들이 되고 다윗이 통치했던 이스라엘 같은 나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합시다. 다윗은 공과 의를 백성에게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공이란 특별한 사람에게 특별한 혜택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법이 공정하게 적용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의란 백성과의 관계에서 자비와 신실함, 그리고 도덕적 올바름을 유지했다는 의미입니다. 의로움으로 본이 된 것입니다. 나라를 위해 수고하는 대통령 이하 위정자들이 다윗과 같이 행동하도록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공과 의로 나라 일을 했던 다윗에게 어디에서 누구와 전쟁을 하든지 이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도우셔서 모든 일들이 형통하도록 기도합시다. 지금은 경제, 사회, 정치, 외교, 교육 등 모든 부분이 불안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안정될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나라를 위해 기도를 쉬지 않겠다고 다짐했던 것처럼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길 축복합니다.